여기는 더클럽픽스 코리아 스웩골퍼 클럽 리뷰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 시청해주셔서 환영합니다. 궁금한 사항 있거나 커멘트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클럽 리뷰나 골프에 대한 정보를 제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방문하시면 더 좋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Let's get it! 이전 주조 모델이었던 제이피엑스 구백 모델은 미즈노 아이언 중 가장 잘 팔리는 아이언 모델 중 하나였습니다. 핫메탈 모델은 다른 모델과 마찬가지로 미즈노 이름을 변경하여 아이언색을 높게 해주며 매우 고급진 느낌을 만들었습니다. 제이피엑스 구일구 다른 모델에 비해 더 큰 헤드는 같은 비거리를 제공하지만 더 높은 비구선과 더 많은 미스 샷을 보정해줍니다. 전 모델과 같은 느낌으로 보는데 이전 모델보다 더 크게 보이기도 합니다. 엣지 그라인드는 전보다 많은 camber가 있고 약간의 광택 크롬 마감으로 밑 부분은 여전히 넓습니다. 크롬 도금과 내구성 마감이 특징이며 이를 통해 시각적으로 매우 부드러운 느낌을 구현해냈습니다. 과 같이 chromoly 사일사공 엠을 써서 제작하였는데요. 이는 전 모델에 비해 강철 합금으로 만들어서 타워감을 향상시켰습니다. 가 마찬가지로 힐 쪽에서 toe 쪽으로 무게중심을 이동하여 엠오아이 관성 모멘트를 높였습니다.
제이피엑스 구일구 아이언 시리즈에 대한 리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어떻게 잘 시청하셨나요? 투어 아이언, forged 아이언, 그 다음에 핫메탈, 이 세 가지 제품을 쳐봤는데 각각의 그 클럽의 특성이 잘 살려서 저 역시나 만족을 했던 그러한 아이언이었습니다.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하는 슬로건이 과연 헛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한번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요. 미즈노 아이언은 역시나 좋은 소재와 좋은 설계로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러한 제품이고요. 아이언만큼은 확실히 미즈노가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 전에도 제가 엠피 시리즈도 써보고 여러 가지 미즈노 제품들을 써봤지만 확실히 아이언 하나만큼은 정말 넘버원 아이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잘 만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 스웩골퍼 그 블로그나 제 인스타그램에 방문하셔서 더 많은 정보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 가지 저에게 질문하거나 또 코멘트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스웩골퍼였습니다.